네, 맞아요. 난 중간에 물 마셨지롱. 인사해볼까요? <laughs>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베타입니다.
やっぱり 말해쭈. 고맙습니다. 저는 베타의 초록색 담당 마레이고요. 말해쭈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가자.
今日も元気だね. 네, 베타의 하늘색 담당 소다입니다. 소다빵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안녕하세요. <laughs> 해볼게요. いつも 안녕하세요. 베타의 보라색 담당 이나입니다. 이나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皆さん大好きよ. 안녕하세요. 베타의 하얀색 담당 키오입니다. 키오밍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ありがとう.
와.
와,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아이돌 피버에 출연했습니다. 저희 3연계를 마지막까지 함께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 작은 베타 티는 처음 입어봤는데 다들 맞춰서 입고 오신 분들 몇 명 보이네요. 아주 기특합니다. 아, 힘들어.
버플티 많다. <laughs> 맞습니다.
버블티가 많군요. 아주 좋습니다.
저희 다음 라이브 소개해볼게요. 저희 다음 라이브는 26일에 있는 키미마치 분들 신체제 초대받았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다랑 저랑은 내일도 라이브가 있으니 청춘도감, 아루아루에서 열리는 청춘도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해봐. <laughs> 네.
그리고 10월 6일에 이나 생판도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
티셔츠 마감 됐나요?
아니요, 26일에 마감인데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늘 저 괜찮았다면 한 번만 믿고 부탁드립니다.
티셔츠 마감 안 됐어요?
이나 오늘 어필하려고 여자 옷 입고 왔대요.
와우. 와우. 저희 그러면 남은 세 곡 연속 151
들어가자! 와, 저 물 한 잔만 먹을게요.
오랜만에 한다. 아닌데?
아닌데?